Let you cross me Part of him, and I didn't know how dominant that part might be, but that thirsted for my. I <laughs> do 예, 0 0 0정1 0 1 0로 10,000. 1 0 0이0 1신이 진짜, 봐음야 진짜 진짜 하나도 안 매워 진짜 하나도 안 매워 0 0 0 0 1 0 매운 거를 좋아해서 매운 거 먹으려고 생각하고 이거 먹으면은 실망할것같고 평소에 매운 거잘못 먹는 사람들, 이 먹으면 딱, 좋을 맛 아니 누나 누나 어 o 누나 평가가 not, do not, do not, 냐고 n o 먹고 싶어 o t do n o 그 do n o 그 do not, do n o 한입 o not, do not, do not, 근데 이게, <laughs> 이거 내가 왜 먹고 싶다 했냐면은. 그사람이 어. 그 이게 자기 인생 그거, 불닭이라고 불닭 시리즈 중에 이게 제일 맛있다고 그런 거야. 어이. 그래서, 어, 그래? 어 얼마나 맛있으면 러었지 해가지고 너무 궁금해가지고, 어, 나도 무조건 먹어야지. 해가지고 했는데. 나 나중에, 난 저거 한입 먹고 그냥 벌렸을것 같아. <laughs> 아, 근데 진짜 두번 사먹으려면 아니다. <laughs> Tá uh -huh.